됐나? 됐나? 된 거겠지?
어?
됐나? 여러분 안녕.
된 거야?
들어오나? 들어오나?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어디로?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댓글에, 어? 누가 오나?
아무도 지금 안 들어오셨어. 그치?
시작된 거 맞아?
시작된 거 맞지? 맞는 건가?
일단 난 운전에 집중을 하겠다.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오, 맨! 안녕!
네, 여러분 여기가 지금 어디일까요? 여기가 지금 어딜까요?
완.
저희 지금 구명조끼까지 입고, 지금 현오도 구명조끼 입고, 저희가 하고 있는데, 지금 현오 어떻게, 저희가 지금 창원의 용지호수라는 곳에 배를 타러 왔어요. 그쵸, 현우씨?
네, 맞아요.
일단은 저희가 그래서 지금 이 배 타가지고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거 멀미난다.
너 왜 자꾸 돌기만 해?
<laughs> 아니, 앞으로 가보자.
<laughs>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네.
이걸로 조정하는 거.
이걸로 조정을 하는 거고요. 그러고 저희가 지금 이 배를 30분 동안 탈 수 있는데 지금 벌써 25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댓글이 잘 안 보여. 너무 밝아.
저희가 이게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 댓글이 잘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유.
현우씨, 저희 뭔가 지금 이상하게 온 것 같거든요.
아니에요. 제가 잘 가볼게요.
네, 부딪힐 것 같아요.
네, 네.
부딪힐 것 같아요.
침착해요.
조심하세요.
침착해요.
네, 조심해주세요.
네.
네. 네.
아유, 되게.
오늘 되게 잘생겼다는 댓글 많네요.
정말요?
역시 D-CRUNCH 비주얼 듀오.
어?
D-CRUNCH 비주얼 듀오 아닙니까, 저희들이?
뭔 소리예요?
네, 현오비 D-CRUNCH의 비주얼 듀오.
<laughs>
근데 저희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지금 강이에요, 강. 저희 물 위에 지금 떠 있습니다.
여유로움의 극치.
여유로운 혹시 크루즈 여행 부럽지 않은, 저희만의 이 뭐라 해야 돼, 이거 오리배보다는 더 좋은 것 같은, 네, 그런 무빙보트에서 지금
무빙보트. 여기가 이제 창원의 용지호수죠?
네, 창원의 드래곤 지 호수, 네, 네, 전설의 갸라도스가 살고 있다는 리버.
드래곤 지 호수. <laughs> 호수가 영어로 뭐예요? 왜 이거 강 아니에요?
<laughs> 네네, 네, 됐고요.
<laughs>
네.
나 여기
지금 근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 야야야야, 돈다, 돈다. 지금 뭐야.
아,
아니, 근데 좀 제대로 운전을 해보세요, 제대로 운전을.
움직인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전진이래.
오케이, 이쯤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일로, 아니, 아니, 걸로 하면 후진. 오케이. 됐어, 됐어.
얘가 계속 도는데?
네. 어? 네가 반대로 했어. 오, 됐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굉장히 <laughs> 이게 처음이라서 지금 조작법이 처음이에요.
쫄로 가자. 쫄로?
그래.
쫄로 그래?
어디로 가자고?
쫄로, 쫄로.
그래, 그래. 저희 지금 다른 배들이 많아가지고 혹시 부딪히면 안 되니까, 그쵸? 저희 때문에 부딪히면 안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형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딘지 찍어줘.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이드를 맡게 된 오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긴장다.
잠깐만. 넘어질 뻔했어. 넘어질 뻔했어.
여기 정착해야 하자, 일단. 여기가, 이게,
넘어질 뻔했어. 아니, 왜 정착을 해? 지금 우리 탄지 지금 몇 분이나 됐다고 벌써 정착을 해.
그러면, 생 가운데로 가가지고,
생 가운데? 오케이.
맨 가운데로 가가지고,
그래. 맨 가운데로 가자.
정착하자.
네. 안녕하세요. 저보 조심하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네요.
지금이,
괜찮습니다. 저는 하나도 다치지 않았어요. 야.
이게, 이번 추석 진짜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추석 진짜 어땠어요? 난 솔직히 난 너무 좋았어. 진짜 너무 좋았어.
나도 너무 좋았어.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냅니까? 일단 댓글을 계속 많이 읽어보죠. 저기요, 운전은요?
에?
<laughs> 운전.
아무튼, 자연의 섭리에 맡기는 거죠.
야, 박기사. 네. 박기사 운전해줘.
에, 흐르면 흐르는 대로.
얼른. 박기사 운전해줘.
예?
네.
후진해 보겠습니다.
오래 쉰 것 같아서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잘 쉬고 있어요. 창원 가고 싶어요.
나 벌써 살 오른 거 봐.
창원 굉장히 멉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잘 쉬었다는 증거. 지금 살이 찌고 있거든요. 큰일 났어요.
<laughs>
올라가서 열심히 운동할 겁니다.
오레스 사랑해요.
네, 오래 사랑해요. 네.
어디서 뭐 근데 시한폭탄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시한폭탄 소리가 들린다.
<laughs> 여기가 이제 갸라도스가 산다는.
뭐지? 이 사건의 범인은 바로 나! 네.
<laughs> 우리 버스 타고 내려와서 또 만났잖아요.
I love you so much. Yeah. 버스 타고 내려와서 또 만났죠.
맞아요.
저희
내려와서
저랑 현우랑 만나서.
창원에서는 안 보기로 약속해놓고 <laughs>
네. 저희 둘의 철칙이거든요. 저희 둘이 이제 내려오면은, 야, 우리 휴가 때는 보지 말자.
보지 말자.
이러면서. 우리끼리 그 철칙이었는데, 예, 저희가 깨졌어요.
7년 봤는데 뭐. <laughs>
또, 이번에 또 보게 돼가지고.
또 만났어요.
네. 근데 이제 슬슬 운전을 해주세요. 저희 여기만 서 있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빨리.
왜요? 아, 나 되게 좋은데?
빨리. 아니, 운전을 해주세요, 운전. 운전 좀 해주세요.
요카이.
네. 캘리포니아에서 사랑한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현우랑 집이 가깝냐는데요. 네, 저희 둘은 집이 가깝습니다.
네, 동 하나 차이?
네, 동 하나 차이? 동?
아파트 동 말고요.
에?
어?
동이 우리가 그렇게 설명하면 되나? 네. 네, Hi to Brazil, hi, hi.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네. 지금, 이거 저희가 지금 굉장히 약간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고 있어요. 내가 운전을 해볼게.
그래?
네가 들거라.
이게, 형이 열로 돌리잖아? 열로 돌리면 열로 간다? 으악!
오케이, 피해.
<laughs> 오케이. 아, 야! <laughs> 재밌다, 신난다.
전진이 어디로 전진일까?
전진이, 이거 열로 전진이고, 일로 돌리는 게 후진이고.
저희 면허증이 없어요. 아, 이 보트는 면허증이 없어도 탈 수 있는 보트고요. 땅땅문 운전해라!
자, 분명 오른쪽으로 돌리면 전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 잘못됐나? 우리 딴 쪽은 다 잘 하고 있는, 다른 분들은 잘 하고 있는데 왜 나는 운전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가?
아,
빨리 뭔가 말하고 있어 봐봐.
행복해 보여라고 댓글에 있는데.
네, 지금 제가 운전을 잘 할 수 있으면 행복할 거야. 오케이. 아, 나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아, 어디 가고 싶노?
아, 한강 갑시다.
오빠가 데려다 줄게. 한강은 너무 멀잖아, 한강은.
<laughs> 한강 갑시다.
야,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뭐, 우리 추석 때 어떻게 지내는지 이제 슬슬 가르쳐드리자. 내가 이제 조작법을 알아서 이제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하면서 할 수 있거든.
오케이. 아우, 좋아, 좋아.
예, 그래서 나 지금 다리까지 꼬았다고.
<laughs>
완전, 완전 여유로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일로 가고 싶어요. 그렇죠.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뭐 말을 해. 왜 무음 방송이야.
나 어제 바다 갔다 왔어.
봐라?
네, 다들 트위터 보셨나요?
나만 빼고? 트위터. 아, 봤어.
보셨나요? 바다 가서, 솜사탕 먹고, 솜사탕, 근데 곰돌이 솜사탕이었거든?
응. 어.
이모가 귀를 먹었어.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굳이 그런 얘기를 한 거야? 굳이 안 했어도 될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슬펐어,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너무 TMI였다, 방금은.
이쁜 카페도 가고,
이쁜 카페? 아, 맞아.
땅강 카페라고 가고, 맛있는 짬뽕도 먹고, 집에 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기만 했네? <laughs> 안 되겠네요. 제가 오늘 혼을 내줘야겠네. 빠져, 빠져!
아, 그래서 또 먹을 거 또 사왔지롱.
네. 아, 이제 먹을 거 슬슬 먹어도 되는. 자, 쫄병 스낵.
땅땅이가 좋아하는 쫄병 스낵.
네, 저는 팀 내에서 쫄병을 맡고 있기 때문에 쫄병 스낵 가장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제가 항상 버스나 이런 거 탈 때마다 사가는 칸초.
오케이, 오케이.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자, 이거 운전하는 걸 보여드리고, 불꽃 드라이빙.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게 이렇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가고요. 왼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요. 신기하죠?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불편하게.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가요. 잠깐만, 이대로 가면은 연꽃이랑 부딪힐 것 같으니까 조금 더 꺾어서. 오케이, 지금 딱.
안 돼!
아, 잠깐. 오케이. 됐어, 됐어.
댓글을 읽어보자.
뭐라고? 댓글? 오케이. 나 지금 운전하느라 여념이 없다고 얘기.
나도 칸초 먹어야지.
빨리 얼른, 빨리 얼른.
먹여드려야겠다. 나 깎게.
어? <laughs> 잠깐.
운전하면서.
나 멀티플레이. 안 돼요. 안 돼요.
땅땅씨 진정해요.
사고 나요. 사고 납니다.
진정해요. 네, 진정합시다.
안 돼요.
쫄병 가줄까? 본격 피크닉 방송.
네.
<laughs>
지금 운전하면서 이렇게 전후진. 운전하면서, 아.
난 땅땅이가 말하고 있을 때 뭐 먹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응. 응, 응.
나 칸초아.
잠깐만. 나 지금 이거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자, 가운데 가서. 절로 가자.
어?
일단 저분들 보내드리고.
나 일로.
응, 그렇지.
잠깐만.
그렇지, 아니에요. 땅땅씨 조금 더 가면 풀, 아니에요. 가장자리에서 5m 떨어져야 된다 했어요. <laughs> 빨리 절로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땅땅씨.
오케이, 오케이. 잠깐.
연꽃! 되게 많죠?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부딪힐 것 같아. 진짜, 잠깐, 어떡해.
아유, 부딪히면 부딪히는 대로, 인생은 인생대로.
어떡해.
안 돼! <laughs>
잠깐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떡해.
오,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끼일 것 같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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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오, 이게 모터에 연꽃 끼면 안 된다고.
뭐죠?
저 가운데 가가지고, 가운데 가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돌자. 나 이렇게 돌 수 있을 것 같아.
야, 더 이상 가지 마.
그러니까 돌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가자.
아니, 나, 가만히 있자.
넌 이거 재밌다. 아니, 아니야. 나 운전에 소질이 생긴 것 같아.
나 멀미나. <laughs>
나 오늘 너가 말 많이 해. 내가 이거 할 테니까.
아, 또, 겸댕이들.
오늘 운전에 맛을 좀.
아, 귀여운 표정 해주세요.
에?
아, 진짜 실패?
아, 왜?
<laughs>
이게 일자.
내가 더 무섭다. 아?
이게 뭐니?
멀미나? 아유, 상찬이 형 운전을 너무 험악하게 하시네요.
나 됐어. 나 됐어, 됐어.
이제 안정권에 들어왔어.
응. 이렇게 조금 걷고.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음료수를 다 왜?
돌아올 순 있지. <laughs> 어떻게 돌아가지?
많이 왔는데?
<laughs> 많이 와버렸는데?
어쩌지?
아, 일로, 일로.
현우 씨, 저희가,
아니, 거기 말고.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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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아, 우진,
후진, 후진, 후진.
됐다.
됐다.
저희가 또 여기 음주수에 대한 걸 얘기해줘야지.
그렇지.
우리한테 되게 추억이 많은 곳이잖아.
아, 여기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희가 바로 앞에 건물이 보이나? 저쪽 건물에 저희 연습실이 있었어요.
창원에서 저랑 현우랑 연습하던 연습실이 있었죠.
네, 연습실이 있어가지고 맨날 밥 먹고, 여기가 몇 킬로지? 둘레가?
한 1, 그러니까 1.25 정도 될 거야.
진짜 그거밖에 안 돼?
1.25밖에 안 되지 않나?
몰라. 그래가지고 밥 먹고 항상 여기 뛰어다니고, 심심하면 뛰어다니고, 재밌으면 뛰어다니고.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되게 많이, 여기서 시간을 되게 많이 보냈는데, 적어도 저희가 창원에 있을 때는 막 이런 보트가 없었거든요.
에 맞아. 보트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내려가려고 찾아봤는데 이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타려고 이거 와가지고 이거를 타게 됐습니다.
맞아요. 차 진짜 타고 싶었어.
드디어 이 자초지종을 설명했구나. 우리 지금 방송한 지 꽤 됐는데 이제야 자초지종을 설명했어. 빨리 우리 근데 영어 댓글 많은 것 같아.
나
영어 빨리 읽어드려야 돼.
영어.
맨날 뛰어다녔대.
맨날 뛰어다녔어요. 저희 살 빼려고.
오비, you're so cute.
I know. 네, 죄송합니다.
What?
네, 죄송합니다. 오, 호씨!
<laughs> 아니, 그런 말 쓰면 안 되지. 어떻게, 야, 후진, 후진!
그지.
후진.
죄송합니다. 급했어요.
우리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자.
빨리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 브이라이브를 해야 되는데 지금 분노의 질주를 하고 있네. <laughs> 네, 브이라이브, 하라는 브이라이브는 안 하고 지금 분노의 질주를 하고 있네.
아우.
근데 이거 진짜 어려워.
어렵지. 나 방금 해봤잖아. 어려웠어.
아니, 아까 분들 너무 여유롭게 하시던데. 어떻게 하시는 거지?
그니까 되게 숙련자들이 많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좀 많이 타러 오시나? 나도 좀 연습해야 되나? 인생은 역시 연습이야.
그렇지. 연습을 많이 해야지.
네.
Love you guys.
브라질에서 say hi.
Hi.